어, 이번 시간에는 경영 시스템 표준 작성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경영 시스템 표준은 어, 목표 달성을 위해서 방침, 목표 및 프로세스를 수립하기 위한 조직과 상호 연관되거나 상호작용하는 요소 집합에 대한 요구사항을 규정한 표준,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영 시스템 표준 구성 요소를 보면, 자, 에이치엘에스 구조, High Level Structure 구조를 이제 정하고 있죠. 거기서 정하고 있는데, 예, 국제표준화기구에서 제시하는 경영 시스템 국제표준 요구사항에 대한 기본 틀이다. 아, 그래서 경영 시스템 요구사항은 어, 조직의 상황, 리더십, 기획, 지원, 운영, 성과평가, 개선 이런 형태로 되어 있죠. 그래서 피디씨에이 사이클의 어떤 그 이론적 어떤 기반으로 이렇게 예, 조직의 상황, 리더십, 기획, 지원, 운영, 성과평가, 개선, 아, 이러한 내용을 이제 요구사항을 규정하도록 이렇게 에이치에스 구조로 어, 구성을 하고 있죠. 그래서 에이치엘에스 기본 구조는 이렇게 그림을 통해서 보면 하나의 기본 구조를 정해놓고요. 어, 예를 들면 보안이다 그러면 뭐 씨씨티비, 울타리, 방범창, 어떤 집이 있다 그러면 이건 이제 기본이에요. 그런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추가하는 거죠. 삶의 질, 뭐 잔디밭을 설치하다든가 벤치를 설치하다, 파라솔을 설치하다든가 친환경적인 어, 이런 내용. 예. 그러니까 기본 틀은 딱 정해져 있고, 어, 예를 들면 어, 어떤 그 경영 시스템별로 어, 어, 약간의 변화를 주어 어, 규정할 수 있도록 하나의 틀을 제시해 놓은 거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상당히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국제표준화 기구에서 어, 이렇게 경영 시스템 표준을 할 때는 이러한 기본적인 틀로 표준을 제정해야 된다라고 딱 해놨어요. 그러니까 어, 이 품질 경영 시스템이나 아, 그 다음에 뭐 환경 경영 시스템이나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이라든지 그런 표준을 할 때는 이 에이치엘 구조수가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틀에 맞게 에, 규정을 하면 되기 때문에 매우 표준을 제정하기가 좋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우리 일 강에서 어, 이 서비스 표준의 어떤 그, 어, 통합 프레임도 어떻게 보면 에이치엘에스 구조와 같은데, 에이치엘에스 구조처럼 사실은 그렇게 에, 기, 아주 구체적인 틀은 제시하고 있지 않죠. 그런데 이 경영 시스템 에이치엘 구조는 매우 어, 어, 구체적인 틀을 딱 제시를 해놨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경영 시스템의 표준을 개발할 때는 이런 원칙이 있어요. 여덟 가지 원칙이 있는데, 에, 이런 내용은 슬라이드 참고하시고, 어, 별도로 제가 설명은 예, 드리지 않겠습니다. 요거는 한번 시간 나실 때 한번 읽어보시고요.
에, 그래서 경영 시스템 구성 요소별 요구사항은 음, 에이치에스 기본 구조로 어, 되어 있다. 그래서 요구사항으로는 조직의 상황, 리더십, 기획, 지원, 운영, 성과평가, 개선 이런 내용이 되겠다. 표지에서부터 이제 해설까지는 앞에 뭐 서비스 표준에서 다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예, 그런 내용은 설명을 드리지 않고 한번 보도록 하죠. 에, 그래서 에이치에스 기본 구조에 따라야 된다. 그래서 어, 경영 시스템 표준의 요구사항은 어, 조직의 상황, 리더십, 기획, 지원, 운영, 성과평가, 개선을 말한다. 아, 이런 내용이 어디에 구성이 되어 있다? 아이에스오아이씨 Direct Part 원 음, 부속서에 이렇게 되어 있다. 이런 얘기예요. 음, 자, 거기에 보면 어, 이제 그 부속서 일에 보면 이렇게 부록 이렇게 해가지고 기본 구조 이렇게 되어 있죠. 예, 그래서 이, 이게 뭐냐면 그 경영 시스템의 기본 틀이에요. 그래서 경영 시스템 작성할 때, 자, 머릿말, 개요, 적용 범위, 인용 표준 작성하세요. 요거는 서비스 표준을 설명드렸기 때문에 별도로 제가 아, 안 드린다. 그래서 용어의 정의도 이렇게 조직, 이해관계자, 요구사항 이렇게 용어도 다 대부분 다 정해놨어요. 경영 시스템, 최고 경영자, 효과성, 방침, 어, 이런 내용들, 이런 내용들을 그대로 어, 인용해서 어, 작성을 하면 돼요. 그런데 우리 어, 뭐 우리 국가 표준화 기관이나 단체 표준화 기관에서 이 경영 시스템 표준을 작성한 일은 거의 없어요. 사실은 이거는 국제 표준화 기구에서 작성을 하고, 아, 그러한 국제 표준을 각 해당 모든 해당 국가들이 예, 자국의 국가 표준으로 어, 채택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이제 우리 그 케이에스나 단체 표준에서 어, 경영 시스템 표준을 어, 작성하는 일은 사례는 거의 없어요. 실질적으로 그런 표준들을 작성해서 이렇게 산업표준 심의나 단체표준 심사위원회에 올리는 경우에 거의 부결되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그래서 우리 단체 기관, 씨오에스 기관들이 이 경영 시스템 표준을 작성하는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런데 경영 시스템 표준이 어떠한 구조로 어, 작성이 됐는가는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되겠죠. 예, 그런 차원에서 이 경영 시스템 표준은 에이치엘에스 High Level Structure 구조에 따라서 어, 모든 표준들이 작성되어 있다. 대표적인 게 큐엠에스, 아이에스오 구천일, 그 다음에 만 사천일, 환경경영 시스템, 이런 표준들은 에이치에스 구조를 다 따르고 있어요. 예, 그래서 매, 매우 체계적으로 잘 되어 있죠. 그래서 그렇게 되어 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용어 정의 계속 지금 계속 되고 있죠. 예, 이게 부적합이 뭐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조직의 상황, 그리고 그 다음에 조직 및 조직 상황 이해 이렇게 돼 있죠. 예, 이렇게 X로 돼 있는 부분만 어, 품질이면 품질, 환경은 환경, 안전보건은 안전보건, 이 말만 집어넣으면 돼요. 나머지는 그대로 인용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매우 뭐라고 할까, 정형, 정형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이죠. 예, 이렇게 해야 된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그 환경 품질 경영 시스템 아이에스 구천일, 환경 경영 시스템 아이에스 만 사천일 이 표준을 보면 사 점 일 조직 및 조직 상황에 관한 이해 이렇게 똑같이 되어 있어요. 이런 내용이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뭐 품질은 품질, 환경은 환경 이렇게 되어 있죠. 똑같아요. 그러니까 매우 X로 되어 있는 부분만 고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규정을 하시면 된다. 여기도 마찬가지. 조직의 상황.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경영 시스템이라는 게 뭡니까? 품질이다, 환경이다 그러면 그 조직에 대한 시스템, 어, 조직의 상황을 알아야 된다는 그 조직이. 이해관계자 요구와 기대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제품을 만든다. 우리가 제, 서비스를 제공한다. 그럼 우리 서비스를 제공받는 이해관계자, 우리의 제품을 제공받는 이해관계자, 이 사람들의 요구와 기대, 이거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 우리가 제대로 된 그 고객의 니즈에 맞는 제품을 만들 수가 있고 고객의 니즈에 맞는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 이런 얘기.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먼저 조직이 이해를 해야 된다. 이런 내용들을 이렇게 딱 틀로 제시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엑스엑스 부분만 바꿔주시면 되겠죠. 네. 그 조직에서 사 점 사 세 번째. 여기도 엑스엑스 부분. 품질인 품질, 환경, 환경. 적용 범위를 결정해라. 네. 그렇죠. 적용 범위를 결정해라. 뭐 이런 내용들이죠. 어, 이런 내용들 그대로, 어, 이렇게 여기 있는 이런 내용들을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규정하시면 되는 거예요. 딱 정형화되어 있죠. 엑스엑스 부분만 바꿔준다. 이런 얘기예요. 네, 이렇게 작성이 되어 있다. 이런 얘기죠. 여기도 마찬가지. 리더십도 리더십과 실행 의지를 갖춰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조직은 어떤 화, 품질, 환경, 안전보건을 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이렇게 엑스엑스 되어 있는 부분, 이런 부분만 해당, 음, 품질은 품질, 환경은 환경, 보건은 보건, 안전은 보건, 안전 이렇게 바꿔주시면 된다. 그리고 방침, 리더십, 방침을 정해라. 방침을 정하고 수립해야 된다는 거예요. 경영 책임자는. 그렇죠? 품질 경영 시스템 품질 방침, 환경은 환경 방침, 아, 안전보건은 안전보건 방침을 수립해야 된다. 어, 엑스엑스 있는, 되어 있는 부분만 이렇게 바꿔주면 된다. 이런 내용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조직 역할, 책임과 권한을 부여해야 된다. 아, 이런 얘기예요. 또 품질, 환경, 음, 경영 시스템을 에, 구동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권한을 부여해야 된다. 그래서 엑스엑스 부분만 이렇게 바꿔줘서 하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획에서는 어, 이제 뭔가 제품을 만들고 그 다음에 서비스 제공하기 위해서는 뭔가 계획을 해야 되겠죠. 기획해야 되겠죠. 플랜이에요. 플랜. 우리가 관리의 사이클, 피디씨에이 사이클에서 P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예, 기획을 할 때는 어, 긍정적이든 부정이든 어, 우리 회사와 제품과 서비스와 관련된 리스크, 그 다음에 기회 이런 것들을 어, 어, 결정하기 위한 조치 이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요구사항들. 예, 이것도 이, 이거를 규정할 때도 이 엑스엑스 되어 있는 부분만 어, 해당 어, 품질은 품질, 환경 환경, 안전보건 안전보건에 맞게 예, 아, 규정해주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목표 달성을 위한 기획을 할 때도 어, 품질이면 품질 목표 달성 및 달성을 위한 기획, 환경, 환경 목표 달성 및 이렇게 바꿔주면 된다는 거야. 안전보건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도 수립해야 된다. 목표를 수립해야 된다. 예, 목표는 다음과 같아야 된다. 어, 이런, 이런 내용들이 그대로 어, 어, 이렇게 해주면 돼요. 실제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아이에스 구천일과 아, 그 다음에 아이에스 만 사천일 품질 경영 시스템과 환경 경영 시스템의 표준을 한번 비교를 이렇게 보시면은요, 다 이렇게 이런 구조로 돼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기본적인 틀이에요. 그러니까 이 경영 시스템 표준은 매우 작성하기가 쉽, 쉽, 쉽겠죠? 쉽겠죠? 예, 그렇게 딱 명확하게 해놨어요. 사실 우리 서비스 표준이나 제품 표준이나 특히 서비스 표준 같은 경우에는 그 통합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이 에이치엘에스 구조처럼 사실은 어, 이렇게 명확하게 예, 이런 틀을 어, 제시를 했으면 저는 음, 좋겠다는 그 개인적인 생각을 갖고 있어요. 예. 아, 그 다음에 지원에 대한 거, 어, 자원은 어, 이렇게 제공해야 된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품질 경영, 그 다음에 환경 경영을 하려면 경영 책임, 조직의, 조직은 그런 것들을 자원을 결정하고 제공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고, 어, 그 다음에 적격성을 갖춰야 된다. 그렇죠? 어, 음. 그 다음에 그 조직 구성원들의 어떤 인식을 해야 된다. 아, 어? 엑스엑스 부분만 바꾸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의사소통을 해야 된다. X로 돼 있는 부분만 바꿔주면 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기본 틀이에요. 그러니까 아, 너무 어, 쉽게 되어 있죠. 음. 그 다음에 문서화된 정보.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제품과 서비스 제공하기 위해서는 어떤 사내 표준, 사내 표준을 이행한 어떤 기록들, 어, 이런 것들, 작성, 업데이트, 어, 이런 것들을 보장해야 된다. 뭐 이런 것들 다, 다 이렇게 정해져 있죠. 정보와 통제, 예. 내용들이 좀 어렵지만 여러분들 이제 그 구천일이나 만 사천일 품질 경영 시스템, 환경 경영 시스템 그 표준을 보게 한번 계속 읽어 보시면 또 그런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에, 표준협회라든지 이런 표준화 기관에서 그런 교육을 이제 받으면 그 내용에 대한 것들은 기술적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제가 설명을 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경영 시스템 표준은 이러한 구성 요소로 작성이 된다. 이런 내용이 포함이 돼야 된다. 이게 이번 강의, 이, 이 표준 작성 강의의 목, 목, 목표예요, 목표. 그렇기 때문에 기술적인 내용은 제가 설명드리지 않아요. 그래서 어, 이런 내용들은 별도로 여러분들이 예, 공부를 하시면 되겠고요. 예, 그런 공부를 하게 되면 이제 더더욱 이제 경영 시스템 표준에 대해서 어, 어떤 구조로 되어 있고 어떻게 작성이 돼야 되는가, 그 경영 시스템 표준 전문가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개별적으로 여러분들이 에, 그 아이에스 구천 대표적인 품질 경영 시스템, 아이에스 구천일, 환경 경영 시스템, 아이에스 만 사천일, 요즘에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 이런 표준에 대해서, 어, 표준에 대해서 어, 이런 전문 교육기관, 표준화 기관 이런 등을 통해서 교육을 별도로 받으시는 것도 매우 도움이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이런 구조로 돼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교육을 받으시면서 더욱 어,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성과평가 할 때 이제 모니터링, 실경 분석은 이렇게 해야 된다. 아, 이거 다 정형물, 이거 틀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내부 심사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어, 환경 경영이든 품질 경영이든 안전보건 경영이든 시스템을 구축하고 조직은 거기에 대한 우리가 정말 품질 경영 시스템을 제대로 하고 있는가, 구축하고 이행하고 있는가, 그 다음에 환경 경영 시스템 구축하고 이행하고 있는가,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 구축하고 있는가를 자체적으로 평가를 해야 된다. 내부 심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내부 심사를 해야 된다. 이런 내용들 이렇게. 그 다음에 경영 검토도 해야 된다. 경영 검토. 우리가 실제 사내 표준을 규정하고 거기에 따라 시스템을 어, 작동했던 그런 실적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잘 됐는지 못 됐는지 검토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 잘못되어 있으면 개선해야 된다. 이런 얘기겠죠. 어, 이런 내용들을 규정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개선. 어, 어, 그래서 제품을 제조하는 과정이라든가 서비스 제공하는 과정에서 어떤 부적합이라든가 이런 게 발생이 됐을 때는 당연히 시정 조치를 해야 되겠죠. 어, 그럴 때 해야 되는 내용들, 이런 내용들을 어, 이렇게 에, 규정하도록 이렇게 에, 기본적인 틀에서 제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렇죠? 그래서 지속적으로 continual improvement, 지속적인 개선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내용들도 이렇게 되어 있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제가 이제 이런 내용을 보면, 자, 품질 경영 시스템의 이 high level structure를 반영한 아, 아이에스 구천 품질 경영 시스템의 내용을 보면 이렇게 조직 상황부터 개선까지, 여기 지금 이제 경영 시스템 표준의 요구사항이 되는데, 여기 보면 어, 사 점 일, 사 점 이 쭉 되어 있죠. 리더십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이런 내용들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 이런 얘기. 환경도 볼까요? 환경도 보면 다 동일하죠. 물론 이제 약간 어, 어, 뭐 품질에서 있는 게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그러나 어, 해당 없는 것은 다 제하고 어, 이러한 기본적인 틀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모든 경영 시스템 표준은 에이치엘 구조로 되어 있다. 아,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어, 앞에 강의에서 설명드렸던 시험 표준이나 이 경영 시스템 표준은 우리 단체 기관이 에, 표준을 제정하는 경우는 그렇게 흔치 않다는 거예요. 사실 특히 경영 시스템 표준은 국가 케이에스라든가 단체 표준으로 제정될 일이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지만 경영 시스템이 이런 에이치에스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우리가 표준 어, 이용자 측면에서 어, 아셔야 되겠죠. 또 어, 어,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어, 이런 내용을 이해하고 있는 게 바람직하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경영 시스템 표준은 에이치엘에스 구조에 따라서 어, 규정이 되고 있고 작성이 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대부분 경영 시스템 표준은 이제 국제표준화기구에 작성하고 있고, 국제표준화기구에서 어, 제정된 표준을 어, 대부분의 국가들이 에, 자국의 에, 국가표준, 우리나라도 케이에스로 다 어, 채택을 했죠. 그래서 그대로 가져다 쓰기 때문에 그건 부합화를 한 거지 사실은 국제표준화기구 작성한 거지 우리 국가에서 작성한 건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사실 기관 단체가 경영시스템 표준을 작성하는 일은 그렇게 에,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특히 시험 표준과 경영 시스템 표준은 이 구성 요소, 요구사항이 어떻게 되어 있고 어떻게 작성이 되어 있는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면 됩니다. 근데 시험 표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간혹 이렇게 단체 표준이나 이렇게 케이에스로 작성이 되는데, 음, 이제 그럴 때 그 구성 요소에 맞게 작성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구성 요소별로 작성해야 될 그런 내용들은 잘 기억하시면 되겠고, 그 표준 안에 들어가는 컨텐츠, 기술적인 내용은 여기서는 다루지 않습니다. 그거는 그 해당 조직, 해당 단체, 기관, 그 전문가들이 제품에 대한 전문가, 서비스 전문가들이 모여서 어떻게 검증하고 어떠, 어떠한 내용을 할 것인가는 그 표준 제정 과정에서 이해관계자들이 합의를 통해서 결정할 사항이지, 이 표준을 작성한 이 틀을 기본적인 틀, 여기서 설명을 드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구성 요소에 맞게 누락되지 않도록 이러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작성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간단하게 경영 시스템 표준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